야, 너 mana가 도대체 몇 개니? mana가 얼마 있길래 청결을 껴야지 온다고요? 귀찮다. 야, 무기 바꾸고 왔어. 어우, 오, 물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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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이거 왜 대결이 됐어, 이거? 겁나 힘들게. 아, 나 아이템 먹어가면서 가고 싶었는데. 아, 얘 또 무기 바꿨어. 걔. 아! 헤비. 물량냠. 아, 못 때렸어. 아, 나 이거 참. 어. 쟤는 물약 몇 개 있는 거지? 쟤는? 또 물약 몇 개 있니? 암령들은 물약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플레이어 맞아요. 암령은 플레이어입니다. 아! 아! 괜히 밑으로 갔어.
아이, 올라가던지 했어야 됐는데. 쟤 때문에 한 번 죽었네. 에이, 그 참. 발로아트 들고 가야지. 니야. 아유, 다시 가네. 아유, 조용히 해, 임마. 어머, 미안해요. 아이씨. 다 밟네, 다 밟아. 핫. 간다, 드래곤 플러스. 아. 아. 아, 나 이것들도 진짜. 잠만요, 잠만요. 기사씨? 기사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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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두 마리 다 오네. 다 왔네? 가라. 뭐야? 왜 안 내려가? 가! 어디, 씨. 저 기사는 나랑 무조건 붙고 싶어서 일어나? 오! 오! 이거 뭐야? 어? 쩐다. 어? 뭐지? 어? 뭐야 이 무기? 뭔가 특이한 걸 얻었다. 오랜만에 카삭스의 국도로 돌아볼까? 안녕. 좋아. 카삭스 국도 기모띠. 아, 뭔가 천천히 가고 싶었는데 어떤 애 때문에. 아, 나 진짜 아모레검 그거 모아보고 싶었는데.
안 됐어. 헤비. 뒤잡 뒤잡. 헛. 헛. 뭘 봐. 뭘 봐. 니 갈 길 가 임마. 니 갈 길 가세요. 왜 나 자꾸 봐요. 애비. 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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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구리 찔렸어요. 옆구리 찔렸어. 옆구리 찔렸어. 일단 가기 전에 뭔가 하고 갑시다. 아, 또 바로 무희 갔다가 바로 무희한테 두들겨 맞아갖고 바로 또 죽으면 또 왔던 게 또 들어가야 되는데 스킵도 안 되고. 얘만 잡고 갑시다. 얘를 잡고 가자. 뭐가 그리 마음이 급해갖고 맨날 무희 잡으러 가지. 헛. 아. 가다 드래곤 플러스. 볼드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잠만, 잠만. 아! 잠만. 아. 나 갑자기 패턴 까먹었어. 방금 그 포즈가 뛰어오르는 포즈였구나. 이런. 나 왜 양손 미쳤지?
저 밑에 있는 애는 뭐냐? 뭐 자꾸 뭐 귀신같이 날락걸려? 에라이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했다가 정말 모르겠다 뒤졌다. 에라 모르겠다. 카사스의 곡도를 하도 안 써갖고. 어디? 잠깐만, 나 또 갑자기 그거 되네? 아, 또 갑자기 마음 그거 됐어. 차근차근 갈락했디만 또 마음 급해져갖고 바로 보스한테 왔었네? 깨닫고 보니까. 안녕. 안녕은 영원한 볼드의 가랑이 사이죠. 미친듯이 날뛰어요. 자, 드래곤 플러스 준비! 이때를 노렸어야 됐는데. 어! 간다, 드래곤 플러스! 가자, 드래곤 플러스 날려라. 찹, 찹. 에, 물막 먹는데요. 에, 볼드한테 두들겨 맞는데요. 아, 끄앙 죽음. 나랑 똑같아. 나도 한번 죽었잖아. 똑같은 거지 뭘. 원래 어렵게 잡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이상하게 어렵게 잡아버렸어.
단다라당당당당당 당다라당당당 당다라당당당당당당당당당 당다라당당당당당 당다라당당당 당다라당당당당당당 당다라당당당 당다라당당당당당. 아이 아이 맞았다. 당다라당당당당당 당다라당당당 당다라당당당 다라라라라랑. 예, 깃발 주시고요. 뭐 더 있니? 없지? 없지? 죽어라! 맹세의 수반을 내놓거라. 물약. 잠시만, 물약 좀 먹자. 물약 먹으려고 하니까 나오고 어떡하니? 이 데미지면 잡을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하지만 곧 뒤질 거다. 그게 내 운명이거든. 나! 정말 내 운명처럼 됐다! 물약 좀 먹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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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물약 좀 먹자. 아이, 물약 하나 먹으면 때려, 왜? 꼴깍꼴깍 좀 먹자. 아. 뭐야, 쟤 끼었어? 병신. 병신, 꼈대요, 꼈대요. 안 꼈네? 낀 줄 알았는데 안 꼈대요. 야! 붐. 다크소드를 꺼내다니. 자, 간다. 5단 팽이 이키마스. 뿜. 아, 잠만. 안 맞을 줄 알고 들어갔는데 맞아 죽었네.
야, 미친듯이 도네 얘가? 너 정신줄 놨지? 마을에 마을에? 어? 어, 방금 피했어. 방금 나 맞아 죽는 줄 알았는데 피했어. 방금 나 쩔었다. 요때 브금 틀어주고 싶다. 그거 뭐였지? 어떤 노래였지? 핫! 마지막은 재밌게 승리하고 싶다. 마지막은 재미나게 승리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리가 안 되죠. 빠샤 엎어치기! 정말 힘든 하루였습니다. 볼드를 잡고 <gasps> 30? 가이드. 여기에 친구 3명이 있나? 왜 잔불이 있어? 불의 주인의 수를 의미합니다. 여기 불의 주인이 몇 명이길래 3개나 되는 거야? 자, 일단 바로 볼 들어가죠. 좋아. 불의 주인이지만 얼음의 무기를 끼고 간다. 자, 깃발을 올리고 괴물이 올라오고 나랑 깨. 너 좀 납치해 보장께. 간다. 너는 납치다. 우왕. 야, 너의 그 간격 벌리는 순간 내 팔 잘려나가는 거요. 제발 그거만은 참아주라이. 도착. 잘못하다가 팔 뜯겨나갈 뻔했어요. 딱 켜주고 가자. 이대로 간다.
암흑왕 그걸로 갈까? 약간 그게 좀 빨리 잡긴 하는 건데. 자, 여기서는 그냥 달리면 됩니다. 저 개들이 뭐라 씨부리든 간에 가면은 아무도 날 몰라요. 쟤 빼고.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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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잠만, 나 갑자기 왜 이렇게 무거워졌니? 잠시만. 나 무게가 많이 나가는구나. 굳이 발견력이 올라도 상관은 없지. 아, 총애 방지가 부족하군. 중량 늘려주는 게 딱 하나밖에 없네. 큰일났네. 이걸 깰 수밖에 없는데 껴봤자 어차피 문제가 있다. 신앙이랑 지능을 올리고 있는데 신앙이랑 지능 올릴 필요가 있나? 없지. 그러고 마지막 하나는 근력을 올리자. 스탯 15, 15. 아, 잠만. 그러면 이 무기 좀 쓰레기 되는데? 아니네. 사용할 순 있네. 다행이다. 아직도 문제가 있다. 장비가 문제였다. 좀 가볍게 가자. 잠만! 몰랐어요. 아이, 놀래라. 아이, 놀래라. 잠시만, 이것도 무거운 거야? 태양기사 놀이 해볼라 했는데? 아이휴.